안녕하세요. Realtor 수나킴입니다. 저는 오늘 LA에서 북쪽으로 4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산타클라리타 지역에 나와 있어요. 산타클라리타 지역은 학군이 좋고 또 안전하고 또 LA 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많은 바이어분들이 선호하시는 LA의 근교 중에 하나고요. 또한 그것에 비해서 가격도 참 좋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스카이라인 모델이고요. 크기는 한 2800에서부터 3500 정도의 크기, 그리고 방은 4개에서 7개 정도, 화장실은 2개 반에서 5개 반 정도, 2 to 3 car garage이고요. 가격대는 90만 후반대부터 1.1 million 조금 안 되는 가격부터 시작하고요. Mello-Roos tax가 0.5% 정도 rate이 되고 HOA는 250불입니다. 예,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2층에 입구 옆에 있는 bedroom 혹은 home office 공간 있고, 그래서 들어가면은 세탁실이 바로 있고 왼쪽에 있고요. Secret room, 그다음에 kitchen, dining area가 저기 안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보면요. Master primary bedroom suite이 1층에 있어요. 모델은 walk-in closet, 엄청난 사이즈의 walk-in closet, double vanity, 부엌의 안쪽에 카운터 공간과 넓은 pantry, garage, 안쪽에서 본 부엌과 dining area입니다. 유리와 view가 보여서 참 좋죠. 저 코너에서 본 부엌과 great room, 저쪽이 입구예요.
Residence 1 2층에 로프트, own balcony, 여기는 높은 천장의 포예, 2층의 방, 1, 2, 3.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밖으로 나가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집 구매나 부동산에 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